손빈아 씨의 노래를 보면은 약간 밑에서 쫙 저음대는 그 잠수함처럼 쫙 깔려가지고 가는 느낌. 김용빈 씨는 칼을 이렇게 옛날에 갈잖아요. 아주 되게 예리한 칼날 위에 얹어진 이렇게 종이가 쫙 갈라지는 그런 섬세함. 최재명 씨 무대를 보면 전혀 이해가 안 가고 그냥 완전히 그냥 때묻지 않은 그런 신선함.
음.
추혁진 씨는 아, 이분은 무대에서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내신다. 좀 사활을 건 느낌이에요. 항상 매 무대가 뭐 힙합, 이런 락 이런 것도 충분히 트로트 느낌으로 해서 좀 대중화시킬 수 있, 있었으면 좋겠고.
네. 미스터트롯 쓰리 이제 톱 세븐 무대를 지금 저희가 다 봤습니다.
음.
저도 봤는데 지금까지는 약간 좀 그 개별 참가자들의 개성, 매력 발산 시간이었다면 이번 톱 세븐 무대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우리가 트로트라고 인식하는 노래들을 선곡을 해서 또 굉장히 좀 정통에 가까우면서 그러면서도 개인의 매력을 살리는 무대들이 굉장히 두드러지더라고요.
네네. 음. 음. 음, 네. 음. 네네.
뭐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빈아의 무대부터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손빈아 씨는 엄청난 가창력의 소유자이죠. 사실은 첫 무대 예선 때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저도 이제 출연을 해봤지만, 그리고 시청자로서도 객관적으로 이렇게 딱 볼 때 예선 무대에서 어떻게 그 부르냐에 따라서 끝까지 가더라고요. 그 모습이.
음,
손빈아 씨의 노래를 보면은 약간 우리나라 잠수함 중에 안창호함이라고 있거든요. 예.
뭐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예, 그래서 밑에서 쫙 저음대는 그 잠수함처럼 쫙 깔려가지고 가는 느낌. 그러다가 이제 좀 고음을 할 때는 약간 에스엘빔을 쏴가지고 미사일이 팍 날아가는 느낌.
<laughs> 어, 비유가 아주, 네.
<laughs> 예, 예.
<laughs> 네.
저음하고 고음을 예, 자유자재로, 예. 상당히 뭐라고 딱 꼬집어서 뭐 책 잡을 수 없는, 예, 모난 데 없는, 예, 모든 것을 다 많이 다 갖춘.
이번 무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유튜브에 댓글창이나 뭐 여러 가지를 살펴보는데 티비조선에서 그렇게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제 가창력이 폭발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김용빈님 이번 무대는 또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김용빈 씨는 칼을 이렇게 옛날에 갈잖아요. 예, 달빛의 칼을 쫙 <laughs> 오랫동안, 오랫동안 칼을 탁 갈았을 때 엄청나게 날이 서 있잖아요.
<laughs>
거기다가 종이를 한번 딱 떨어뜨리면 종이가 반으로 쫙 갈라지는 느낌?
음,
아주 되게 예리한 칼날 위에 얹어진 종이 갈라, 이게 종이가 쫙 갈라지는 그런 섬세함. 또 어떤 것도 뵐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리한 칼날 같은 그런, 너무 색깔이 달라요. 김용빈 씨하고 그 손빈아 씨가 색깔이 너무 다른데 너무 강력한 매력이 있다.
김용빈님을 또 제치기도 했던 또 최재명님 무대도 사실 무대에서 굉장히 관객들을 <laughs> 쥐락펴락 하시더라고요.
최재명. 네.
굉장히 좀 매력적이었는데 최재명의 무대도 사실 재밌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최재명 씨 무대를 보면, 그러니까 약간 때가 묻지 않은, 그러니까 어떤 전혀 이해관계가 없고 그냥 완전히 그냥 때 묻지 않은 그런 신선함.
음.
농익은 사과를 딱 먹었는데 뭐 새콤하면서 달콤한 느낌?
음.
네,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이번 탑 세븐 쟁쟁한 실력자들이 어쨌든 경쟁을 하는 무대잖아요.
음. 음. 네네.
그 가운데서 어쨌든 최재명님이 본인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네.
뭐 사실 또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건 뭐냐면 이 미스터트롯 쓰리에 이제 참가하고 있는 부캐 두 분이 계시죠. 이제 천록담과 그리고 춘길님인데, 이 두 분도 이번 톱세븐 무대에서는 예전에 뭐 고고라거나 아니면은 뭐 트로트 록이나 이런 음악을 선보이기보다는 이번 톱세븐 무대에서는 좀 정통 트로트에 가까운 선곡을 해서 굉장히 또 아주 농익은 <laughs> 창법을 들려줬단 말이죠.
네, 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laughs> 네.
천록담님과 그리고 춘길님의 이번 톱세븐 무대에 대해서도 평가 부탁드립니다.
음. 춘길 씨가 먼저 데뷔했죠. 천록담 씨보다 먼저 데뷔해서 활동을 하고 있었고, 천록담 씨는 이번에 이제 활동을 이제 처음 데뷔하시는 것 같은데, 둘 다 이제 약간 발라드 가수잖아요.
예. 네.
알앤비 발라드 가수고, 예전에는 트로트는 무조건 꺾어야 되고 이런 그런 트로트만의 어떤 장르의 그런 스킬들이 있었는데, 요즘 트레트, 트렌드는 담백하게 툭툭 던지면서 부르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천록담 씨나 어, 춘길 씨가 갖고 있는 그런 발라드 감성이 오히려 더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다.
어, 네.
그래서 이번에도 어, 전통 가요로 또 승부를 보셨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잘하셨어요.
네.
조금 천록담 씨는 약간 이렇게 이제 트로트를 이제 처음 조금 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매끄러운 어떤 그런 뽕필 <laughs> 선곡이 조금 어려웠어.
네. 아.
예, 그거가 조금, 예.
아, 어려운 곡이군요. 예. 그게 원곡이 또 사실 여성 가수 곡이다 보니까 어렵죠.
네. 어려워요. 그 노래 어려, <laughs> 어려워요.
네.
근데 되게 잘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되게 감명 깊게 본 거는 무대 매너가 너무 좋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이 관객하고 호흡하는 거라든지 이 센스가 너무 뛰어난 거예요.
음.
어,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어, 사실 트로트 스타일의 가창, 그러니까 꺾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 추혁진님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 정통 트로트 가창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음.
하지만 이번 무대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본인만의 카리스마 있고 힘찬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추혁진님 무대는 어떻게 보셨나요?
추혁진 씨는 트로트, 미스터 트로트 원, 투, 쓰리 이제 다 출연하셨잖아요.
그렇죠.
원 때부터 느낀 거지만, 아, 이분은 무대에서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내신다. 좀 사활을 건 느낌이에요. 항상 매 무대가 고성능 반도체 칩을 이렇게 딱 장착하고 한 느낌?
네. 오.
예, 트로트에.
음.
그래서 사실 이번에 무대도 약간 잠깐 샜잖아요. 다른 장르로 살짝 새가지고 또 퍼포먼스도 보여주고, 항상 이제 그런 게 장점이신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리고 노래 보컬도 많이 늘, 늘으셨고, 예, 그러니까
음. 원과 투와 비교해서도 많이 늘었다고 느끼시나요?
예, 많이, 왜냐면 미스터 트로트 원 때 해가지고 그래도 되게 인상적인 그런 이미지였었는데, 그리고 활동을 또 하셨잖아요.
네.
예, 현장에서 행사나 어떤 공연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제 필이 딱 있더라고요. <laughs> 뻥필, 뻥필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쵸, 그쵸. 그 펑피를 갖추는 게 쉽지 않죠, 그쵸?
예. 그래서 많이 좀, 야, 성숙해졌다.
네. 남승민님 무대도 사실 어떻게 보면 톱세븐 이런 뭐 결정전 무게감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남승민님 무대를 보니까 어쨌든 그 무대 자체를 좀 즐긴다, 밝은 느낌이 많이 들고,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남승민 씨, 네. 네.
네, 남승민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제 미스터트롯 원 때 이제 너무 재밌게 봤었고, 그때 남승민 씨가 이제 중학생인가 그랬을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예. 청년이 돼갖고 또 나왔는데, 근데 그 이미지가 제가 계속 있어서 그런지 남성미다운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도 그냥 뭐 동생, 뭐 조카, 예, 이런 느낌인데, 이제 그런 어떤 상큼하고 어떤 밝은 에너지, 어, 약간 회식 자리에서 분위기 띄우는 <laughs> 동생들, 약간 이런 느낌.
음. 네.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약간, 약간 약방의 감초 같은, 예, 어디를 가나 잘 어울리고 사랑받을 만한 좀 캐릭터가 아닌가.
네.
노래도 어, 원 때보다 더 훨씬 어, 톤도 바뀌었고 좀 트로트 스킬도 좋아졌고 앞으로 또 무한한 발전이 있을 그런 가수인 것 같습니다.
네. 작곡가님 보시기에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 가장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경향이라거나 뭐 앞으로 트로트 프로그램 그리고 현재 트로트 시장이 이제 나아가고 있는 방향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눈에 들어오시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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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 게, 지금 이제 경연 프로가 그동안 되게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예, 방송국마다 뭐 안 했던 방송국이 없고, 그래서 조금 이번에 뭐 천록담 씨나 또 춘길 씨 이런 그 예전에 현역강에도 뭐 이번에 환희 씨도 있고 예전에 린 씨도 그렇고, 어, 이 가수분들의 어떤 분들이 설 자리가 많이 이제 없어졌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좀 많이 좀 들어와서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사실 좋겠어요. 그래서 뭐 힙합, 뭐 이런 락 이런 것도 충분히 트로트 느낌으로 해서 좀 대중화시킬 수 있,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사실 보면서도 시청률이 옛날에 원 때는 뭐 삼십 퍼센트대, 또 투 때는 이십 퍼센트대, 지금 십 퍼센트대잖아요.
음. 네.
점점 점점 이렇게 이제 시청률이 이제 줄어가니 저는 이쪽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불안불안하죠.
그렇죠.
아, 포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더 계속 갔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기획하고 연출하는 분들은 아마 더 이제 머리를 싸매고 이제 고민을 하실 텐데, 이게 좀 더 많은 연령층이 젊은 어린 친구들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 더 많은 유입이 되려면 좀 더 더 자연스럽게 예, 좀 이런 장르가 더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트로트라는 장르라기보다도 그냥 어떻게 보면 가요? 지금은 너무 이제 idol 쪽 음악하고 뭐 이렇게 너무 극과 극으로 달리니까 이 중간대가 너무 이제 비어 있는 것 같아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예전, 예전 가요 프로는 <laughs> 트로트랑 뭐 다 가요가 섞여서, 예, 그때 너무 재밌었거든요, 사실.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어린 친구들도 트로트도 부르고 어른들도 발라드도 부르고 막 그랬던 상황인데 그때가 좀 그립네요.
네.
예.
<laughs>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케팝 참참만의 엔딩 코너 아시죠? 네.
네.
참은 참, 매력이다.
음.
미스터트롯 쓰리 진 우승이죠. 이 우승의 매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미스트롯 포다.
미스트롯 사 시즌 사 기원.
<laughs> 예. 네.
네, 시즌 사가 만들어져서
예. 또 기대하게 만드는 미스트롯 포가 나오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지금 뭐 쓰리, 포, 파이브 사실 쓰리까지만 해도 너무 많이 나온다 생각했었습니다만 나오니까 이렇게 방송도 저희가 찍고 있고, 네, 지금 시청률도 잘 나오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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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트롯 포가 나오고 미스터트롯 포 때 제가 혹시 나올 줄 압니까?
아, 그렇죠. 오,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때가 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미스터트롯 포까지 나와야 된다.
아, 시즌 사 기원.
제가 나가기 위해서.
네, 시즌 사에서 반드시 김민진 작곡가님, 그때는 이제 가수 김민진의 왼수야를 들을 수 있도록 제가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